부활절 바로 앞두고 오늘 생명 선포를 저희가 하려고 광장에 나왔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애틀랜타 섬기는교회 안선홍 목사입니다. 저희가 그 부활절 바로 앞두고 오늘 생명 선포를 저희가 하려고 광장에 나왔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테나의 아레오바고에서 당대 귀족들과 또 당대 철학자들 앞에서 위축됨이 없이 복음을 증거했던 것처럼 우리의 광장에서 우리가 믿는 신앙, 예수께서 유일한 진리요 길이요 구원이라시는 것을 사망 권세를 이기신 세상의 왕이시요 만왕의 왕이심을 저희가 선포하려고 이곳에 나왔습니다. 저희가 아무도 복음 전도를 하려고 하지 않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마지막 때일수록 저희가 특별히 코로나19를 또 맞아서 정말 복음 전도의 어떤 긴급함을 저희들이 많이 느껴서 우리 교회 그 어린아이부터 93세 이른 노년일까지 우리가 믿는 믿음을 교회 담장을 넘어서서 공개적으로 선포하려고 합니다. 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비된 영혼들 만날 수 있기를 원하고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격려와 도전이 돼서 많은 교회들이 더 힘을 다해 선교적 교회로 헌신해서 마지막 때에 구원의 방주로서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완전히 거룩하니. Be perfect. It is written, "Be holy because I am holy." Amen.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확실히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아멘.
사람 죄로 인해 하나님과 관계가 떨어졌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모든 사람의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아멘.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버지의 영혼이 내게 속한 같이 그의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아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아멘.
예수님은 이 땅에 완전한 사람으로 하나님.
우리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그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셨습니다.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아멘.
부활절 바로 앞두고 오늘 생명 선포를 저희가 하려고 광장에 나왔습니다.